코 옆에까지. 안 쪽, 해든 쪽. 여기 팔자주름 음영부터 완전 차이가 나거든요. 우선 코끝 먼저. 너무 이쁘죠? 갑자기 시선이 여기로 확 모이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퍼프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무펄 하이라이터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무펄 하이라이터 덕후인 거는 모두들 다 아시죠? 제가 지금까지 리뷰한 무펄 하이라이터 개수만 따지고 봤을 때 스무 개가 훨씬 넘더라고요. 그리고 갖고 있는 펄 하이라이터만 거의 한 백 개가 넘을 정도로 하이라이터라는 카테고리에 정말 진심인 사람인데 이번에 제 눈에 확 들어온 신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뮤드에서 새로 출시된 페이스 필 볼류머 하이라이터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름부터 뭔가 얼굴에 입체감을 채워줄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 들지 않으세요? 무펄 하이라이터 이 종, 펄 하이라이터 사 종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이 제품 무펄 하이라이터 제 레이더망에 바로 걸려들었습니다. 무펄 하이라이터가 겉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표현감, 제형감 다 다르고 은근히 까다로운 거 아시죠? 도구를 잘못 쓰거나 피부결 따라서 잘못 발리면 뭉치거나 뜨기도 좋고 발색이 너무 안 돼도 일반 파우더한 것처럼 올라가잖아요. 과연 페이스 필 볼류머 하이라이터라는 이름에 맞도록 이름값을 할지, 텍스처, 발림성, 밀착력, 모공 커버력, 예쁘게 쓰는 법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리뷰해볼게요. 무펄 하이라이터, 펄 하이라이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리뷰 시작! 우선 무펄 하이라이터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손가락을 막 문질러대도 뭉치는 것 없이 지문 사이사이 메워진 거 보이세요? 입자가 정말 작은 파우더 제형이에요. 공일 볼륨, icy한 블루 컬러와 화이티한 스킨 톤 조합인데요. 이십일 호보다 더 밝은 피부를 가지신 분들, 웬만한 밝기로는 잘 안 밝아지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 공이 볼륨, 뮤트한 핑크 컬러와 누디한 스킨 톤의 조합인데요. 이십일 호보다 더 차분한 피부톤을 가지신 분들, 기존의 무펄 하라 사용해봤을 때 허옇게 붕붕 뜨는 느낌이 들었던 분들은 요거 꼭 사용해보세요. 무펄 하이라이터는 양감을 올려줘야 하는 제품이라 색감이 잘 쌓이는 파우더 제형으로 만드셨다고 해요. 이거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 맘에 쏙 들었어요. 컬러가 이렇게 세분화되어서 나오다 보니까 부위별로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다음은 펄 하이라이터 사 종 발색인데요.
제형은 일반 pressed 제형인데요. 뭉치는 거나 가루날림, 텁텁함 전혀 없이 빛만 탁 쏘는 제품이에요. 디스코, 빽빽한 글리터로 구성된 쨍한 쿨핑크 빔. 페어피즈, 새틴하고 은은한 레몬빔. 세레나데, 어느 스킨 톤에서나 잘 어울릴 진주 베이지빔. 히로인, 유니크한 청보라빛의 라벤더빔.
자, 이제 얼굴에 직접 사용을 해볼 건데요. 쉐딩은 이미 하고 온 상태고 부위별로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야 할지 쉽게 보여드릴게요. 요거 무펄 하이라이터 두 가지 제품을 한 번에 사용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은 요거 먼저 사용해볼게요. 그리고 브러쉬는 요 뮤드에서 증정용 브러쉬가 나오는데요. 요 증정용 브러쉬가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원래 내장 브러쉬, 증정용 브러쉬 이런 거는 진짜 제 마음에 들었던 적이 진짜 손에 꼽거든요. 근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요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사선으로 커팅된 브러쉬가 딱 컬러를 올리기에 참 유용하기 때문에 요런 브러쉬를 추천해드렸었는데요. 이 브러쉬가 사이즈가 조금 커 보일 수도 있는데 작은 부위에도 사용하기가 좋은 게 모가 마름모꼴로 나와 있거든요. 여기 끝에 부분에만 묻히면 또 작은 부위에다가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이 무펄 하이라이터랑 이 브러쉬랑 궁합이 아주 최고예요. 우선 이 프로스트 컬러로 확 밝히고 싶은 부분 먼저 올려줄 건데요. 이렇게 눕히지 말고 이렇게 세워서 묻혀주면 끝에만 묻겠죠? 그리고 여기 코 끝이랑 여기 콧대 먼저 올려줄게요. 보이세요? 여기 확 밝아진 거? 여기도 살짝 콧대 부분에도 톡톡톡톡 올려줍니다. 처음부터 쓸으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진짜 확 밝아졌죠? 너무 푸른색으로 올라가는 거 아니냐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 제가 원하는 만큼 확 밝아져요. 근데 그게 부자연스럽지 않고 엄청 자연스럽게 이제 피부톤 up을 시켜주거든요. 그리고 입자도 되게 되게 고와가지고 뮤드가 파우더 잘 만드는 거 아시죠, 여러분? 가까이서 이렇게 봐도 모공 부각 일도 없고 각질 일어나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같은 컬러로 여기 한번 밝혀줄 건데요. 제가 예전에 올렸던 사용 방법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를 밝혀주면 쉐딩이 좀 더 확실하게 들어가서 좀 더 이목구비가 더 살아나거든요. 여기 부위도 밝혀줍니다. 어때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조금 더 티가 나거든요. 여기 조금 밝혀졌다고 여기 피부가 되게 tone up된 것 같이 보이잖아요. 이 페일 컬러는 조금 더 넓은 부위에 올려주기가 좋거든요. 화이티한 컬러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여기 전체적으로 밝혀주고 싶다 할 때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여기 코 옆이랑 이어지는 이 팔자주름까지 페일 컬러로 하는 게 조금 더 좋더라고요. 면적이 조금 더 넓어서 그런 것 같아요. 남은 양으로 코 옆에까지, 안 쪽, 회전 쪽, 여기 팔자주름 음영부터 완전 차이가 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컬러 사용해줄 건데요. 다크서클 가리거나 노란 피부 커버하기가 참 좋은 컬러거든요. 다크서클 부분은 이렇게 확 완전히 확 밝혀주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옆에 있는 피부와 맞춰준다라는 느낌으로 가져가줘야 훨씬 더 자연스럽거든요. 이것도 작게 묻혀주고 끝에 부분에만 이렇게 살짝 경계 보이시죠? 묻은 부분, 이 다크서클 부분 커버해줄 거예요.
이렇게. 아까 여기는 다크서클은 손 안 대줬거든요. 여기는 살짝 어둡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자연스럽게 커버가 된 게 보여요. 그리고 제가 진짜 요만큼만 묻혔더니 여기 모공만 살아있어 지금. <laughs> 그만큼 입자가 진짜 얇다는 거. 여기도 같이 가려줄게요. 요 페일 모브 컬러가 진짜 다크서클 가려줄 때 최고예요, 최고. 아무리 베이스 올려주기 전에 다크서클 가려준다고 해도 화장을 하다가 보면은 여기가 좀 결국엔 드러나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럼 그럴 때 얘를 이렇게 써주면 딱 마무리 커버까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요거 사용해줘가지고 톤업을 빡 시켜줬다면 여기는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게요. 이십일 호 이상의 그런 건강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딱 사용하기 좋을 정도의 밝기예요. 요거는 면적이 넓다 보니까 사용하시는 그 파우더 브러쉬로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아주 모공 삭제 중. 이건 되게 커버하면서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밝아진다 라기보다는 여기 톤 자체를 균일하게 해줘서 톤을 맞춰준다 라는 느낌. 그리고 아까 그 페일 모브 사용해가지고 여기 부분 볼살이 있다 보니까 여기 음영이 어쩔 수 없이 있어요. 블렌딩 블렌딩 해주고 여기가 일 호 볼륨 사용했을 때, 여기가 이 호 볼륨 사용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솔직히 두 가지 컬러가 활용도가 둘 다 너무 높아가지고 못 고르겠어요. <laughs> 개인적인 선호도, 평소에 좋아하는 건 얘인데 써보니까 얘한테도 빠져요 진짜. 이렇게 무펄 하이라이터로 하니까 훨씬 더 자연스럽게 이목구비가 뚜렷한 게 보이시죠? 평소에 무펄 메이크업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모공이나 요철 부각이 신경 쓰여서 하이라이터를 그동안 사용하지 않으셨던 분들 이런 무펄 하이라이터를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렇게까지만 해줘도 충분히 예쁘지만 여기서 쉬머한 하이라이터가 포인트로 더 올라가게 되면 더 예뻐지거든요. 이번에 함께 출시된 펄 하이라이터를 함께 사용해주시면 이미 무펄 하이라이터 덕분에 모공 커버나 톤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맨들맨들 반질반질 이런 느낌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 네 가지 컬러 중에 세레나데 컬러 사용해줄 건데요. 저는 주로 코끝, 콧대, 눈 앞머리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이 총알 브러쉬로 사용해줄 거예요. 이것도 증정용 브러쉬인데 제형이 픽업이 잘 돼가지고 얼굴에 되게 잘 올라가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살살살 쳐주고 우선 코끝 먼저. 컬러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완전 무슨 진주알 박은 것 같지 않아요? 완전? 여기 무펄 하이라이터는 요만큼 얹어줬지만 요 펄 하이라이터는 제일 높아 보였으면 하는 부분에다가 여기다가 올려줍니다. 완전 극대화되죠? 장난 아니죠? 그리고 눈 앞머리까지.
다른 하이라이터도 진짜 예쁜데 얘는 어느 메이크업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더라고요. 음. 너무 예쁘죠? 갑자기 시선이 여기로 확 모이죠? 제가 얼굴 면적이 좀 넓은 편이라 여기로 시선 집중을 확 시켜야지 얼굴형에 눈이 잘 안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위주로 포인트를 많이 해주는 편인데 진짜 하이라이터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쁘죠? 심지어 모공 부각 일도 안 되고 완전 맨질맨질 반들반들 그런 코끝이에요. 이렇게 단계별로 보니까 제 눈에 확확 보이지 않으세요, 여러분? 오늘 리뷰한 뮤드 하이라이터 총 육 종이 사월 이십이일에 런칭할 예정인데요. 네이버 뷰티룸 라이브 진행 예정이라고 해요. 라이브 동안에만 정가 이만 원에서 할인가는 만 육천 원인데 라이브 혜택가는 만 오천 원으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이렇게 세 개 이상 구매를 하셨을 때는 천오백 원 추가 쿠폰이 들어가서 정상가 육만 원에서 할인가 사만 오천 원, 라이브 혜택가로는 사만 삼천오백 원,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스페셜 기프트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품 두 개 이상 구매 시에는 제가 영상 내에서 사용했던 미니 하이라이터 브러쉬 세트를 증정할 예정이고요. 제품 세 개 이상 구매하시면 쉘 리퀴드 하이라이터를 증정할 예정이고, 사만 원 이상 구매하셨다 하시면 네트백을 증정해드린다고 합니다. 이외에 다양한 혜택은 라이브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무펄하라 덕후가 인정하는 이번 뮤드 신상, 이번에 진짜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영상 처음에 말씀해드렸던 이벤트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요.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제가 이거 브랜드에다가 직접 요청해가지고 받아온 이벤트거든요. 그러니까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모두 안녕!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